아, 음, 아, 밥 먹고 나니까 졸립네. 뭐 재밌는 거 없나?
여친아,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어, 재밌는 얘기? 해봐, 해봐.
<laughs> 우유가 아프면 뭐게?
우유? 아프면? 뭔데?
앙파.
미쳤냐?
<laughs> 재밌지? 재밌지? 하나 더 있어.
아이, 진짜 하지 마라.
차를 발로 차면 어떻게 되게?
아, 몰라. 뭔데?
카놀라유. <laughs> 아, 이건 진짜 재밌는 거. 화장실에서 방금 나온 사람은?
우와, 이거 이쁘네.
여친아, 방금 화장실에서 나온 사람을
언니, 이거 얼마예요? 어머, 어머, 이것도 이쁘네.
아...
아휴, 아, 알았어. 그래서 화장실에서 방금 나온 사람이 뭔데?
일본 사람! <laughs> 어? 버스 왔다.
아, 나 갈게.
어, 아, 맞다 맞다. 여친아, 혹시 바람이 귀엽게 부는 데가 어딘지 알아?
어, 바람, 뭐?
분당. 잘 들어가 여친이. <laughs>
아휴, 우리 모카 아재는 언제쯤 철들려나?
여친이, 혹시 바람이 귀엽게 부는 데가 어딘지 알아? 분당, 분당.
<laughs> 그건 좀 웃겼다. <laughs> 분당.